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스라엘이 이란을 어떻게 공격을 하게 되면서, 즉 지정학적 이슈가 생기게 되면서 이 가상화폐를 포함한 세계 모든 증시가 어떻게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이스라엘, 이란 핵시설을 공격을 했고요. 그래서 혁명수비대 총사령관이 사망을 했다. 자, 시설 현황을 보게 되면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이스라엘, 이란의 핵 군사시설 선제 공격. 그래가지고 테헤란로 북동 끝 폭발은 발생 등 공습으로 전면전이 우려가 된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을 어, 사실상 공격을 했다라는 건데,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각료 회의를 소집을 해가지고 지금 회의 중에 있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공격은 계속 될 것이다. 그래서 단호히 지금 대응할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은 핵무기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제거하기 위한 것이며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공격은 어떻게 계속 될 것이라고 이스라엘 총리가 밝혔고요. 이란 역시 단호한 대응을 천명하고 분쟁의 확대가 우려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계속해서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이스라엘 시각으로 십삼 일 새벽 이란 공습에 대한 성명을 발표했고요. 이 총리는 잠시 전 이스라엘은 이란의 위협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생존을 지키기 위해 군사작전을 개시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작전은 이스라엘을 향한 위협이 제거될 때까지 계속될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총리는 이란이 핵폭탄 아홉 개 분량의 고농축 우라늄을 생산하는 데 이어서 최근에는 이제 무기화 착수로 이르면 수개월 안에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는 이스라엘의 생존에 대한 분명하고 즉각적인 위협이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또 팔십 년 전 이제 유대인은 나치 정권이 자행한 홀로코스트의 희생자였다. 오늘날 유대 국가인 이스라엘은 이란 정권이 초래할 핵 홀로코스트의 희생자가 되길 거부한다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팩트는 이란이 뭘 하고 있다? 핵 개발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관리하겠다 이 말인 거예요. 우리는 너희가 핵 개발하게 놔두지 않겠다. 왜냐면 니네가 나중에 이 핵으로 우리를 위협할 거 아니냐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이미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너희의 그 핵 관련 시설을 폭파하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러한 지정학적 이슈들은 기술적 관점으로 보았을 때 대부분 수일, 그쵸? 수일 내에 큰 이슈들이 있을 때 세력들이 급하게 어떻게 이 개미 털기를 하면서 물량을 확보하기 위한 움직임인 경우들이 통상적으로 많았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단기간에 확 빼면서 개미들을 털기 위한 무빙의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번에도 저는 그게 비슷한 관점이라고 사실 보고 있어요. 사실 이 전쟁만큼 단기간에 전 세계에게 불안감과 리스크를 주기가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하다, 좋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단기간에 그냥 확 털어볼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러한 지정학적 이슈는 통상적으로 그리 오래 가지 않고요. 마무리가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 전쟁이라는 거는 굉장히 가슴이 아픈 일이지만 투자자의 관점에서 보게 된다라면 단기적인 이 개미 털기다. 개미 털기다 라고 저는 보여지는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가상화폐 시장의 호재들이 그득그득한 상황인데, 자, 실제로 지금 현재 뭐 트럼프 중국과의 무역 협상이 완료가 됐고 시진핑 최종 승인만 남았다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지금 이 무역 협상에 대해서 긍정적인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과의 무역 협상이 완료가 됐고요. 시진핑 국가주석과의 최종 승인만 남았다고 얘기를 했고요. 이번 합의로 중국이 희토류 및 자석 전량을 선납 형태로 공급하면서 미국은 중국 유학생 수용을 포함한 합의 내용이 이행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총 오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받지만 중국이 부과하는 관세의 십 퍼센트에 그친다. 양국 관계는 매우 뭐하다, 훌륭하다고 덧붙였다는 거예요. 어, 미국 측이 한 발 물러섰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아무튼 지금 긍정적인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건 시장한테는 좋은 의미겠죠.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기존의 이 중국과, 그쵸, 이 미국 간의 이제 관세 이슈 때문에 비트코인을 포함한 전 세계 모든 증시들이 정말 힘든 시간들을 보냈었잖아요. 그만큼 파급력이 컸던 악재가, 그쵸? 이 악재가 해소가 된다라는 것은 반대로 파급력이 큰 호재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황이 부정보다는 긍정 쪽에 가깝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트럼프의 아들들이 유월 십육일에 중대 발표를 예정을 하고 있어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차남 에릭 트럼프가 유월 십육일 트럼프 조직을 대표해서 트럼프 타워에서 중대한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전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유월 십육일이 뭐 하는 날이에요, 여러분들? 암호화폐 시장에 정말 중요한, 그쵸? 유월 십육일 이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재판, 그쵸? 이 사 년간 공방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이 재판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전 세계 암호화폐 시장이 이목을 집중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십육일에 있을 재판이 어떻게 긍정적이게, 그쵸? 긍정적이게 마무리가 된다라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십칠일 날, 다음날 십칠일 날인 이 엑스알피 이티에프죠. 이 이티에프 승인을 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다라고 저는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된다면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에는 엄청난 호재가 되겠죠. 그러면 충분한 이 정말 알트코인의 대불장이 와줄 거라고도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이 구조를 항상 이해를 해야 된다. 뭐 전쟁은 전쟁, 뭐 지정학, 그쵸? 이런 지정학 리스크에 대한 이런 구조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역사적으로 어떤 관점으로 항상 진행이 됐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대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리지 말고 오히려 지금 떨어지고 있을 때가 기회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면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이었죠. 얼마예요? 삼천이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눌리게 되면서 삼천 원짜리가 다시 깨지게 됐는데, 자, 이렇게 된다라면 제가 어떻게 된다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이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즉 이 꼬리 구간이죠. 이천오백 원 retest를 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쌍바닥 retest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바닥을 한 번 더 확인하고 나서 바닥에 지지가 된다라면 이때부터 폭발적인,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관점에서는 상방보다는 하방이 저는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계속해서 이 구간을 두드리다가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만큼 실망 매물이 터질 가능성이 크고 다시 한번 바닥 retest를 하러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기회를 잘 잡으시길 좀 추천을 드릴게요.